안녕하세요. 아, 인사하는 거야. You're so funny. 어, 스스로 촬영하고 싶었군요. 안녕. Hi, 멜로디. 페파! Did you say Peppa? 페파라고 말한 것 같아요. 그치? 부릉부릉. 부릉부릉. 멜로디's camping car. Hi, 멜로디. Hi, 멜로디. Hi. 엄마 뒤로 가야지. Hi, 멜로디. Hi, 멜로디. 좋아? 안녕. 너무 귀엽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멜로디 할머니가 사랑한대요. I love you. Bye bye. 페파피그 어딨어? 페파. Hi. 어, 페파 거기 있어. Hi, 페파피그. <laughs> 너무 잘 샀다. 우리 뭐 세일할 데서 사가지고 이십팔 불? 어, 한 삼만 원 조금 안 되게 되게 샀거든요. 근데 야외에서도 놀 수 있고 친구들도 놀러 오면 밖에다가 나가서 놀려고 샀어요. 근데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은 멜로디 방에 이렇게 해놨습니다. <laughs> 집이 점점 작아지고 있어. 안 그래도 작은데, 그치? 어어, 아무도 없네요. 엄마가 들어갈까요? 띵동! 띵동! <laughs> Hi, 멜로디! 제가 얼마 전에 친구들을 초대했잖아요. 파티를 했잖아요. 아기들이 조금 왔는데 아, 그때 느꼈어요. 저희가 장난감이 좀 부족하다는 걸. <laughs> 친구들을 앞으로 더 많이 초대하고 싶어서 지금 좀 야외에서 놀 수 있는 장난감을 좀 주문했거든요. 얘는 오늘 막, 어, 몰에 갔다가 세일을 하길래 샀고, 그네가, 아, 그네래. 제가 미끄럼틀이 없었는데 미끄럼틀도 주문을 했거든요. 그래서 마침 또 세일을 하길래 한 삼만 원 정도에 샀어요. 그래서 미끄럼틀 엄마가 배달이 오면 만들어 보도록 할게, 멜로디. 오, 그랬어. 헉, 그게 뭐야? <laughs> 진짜 많이 컸다 너. 근데 계속 들어가. 계속 들어가. 좋아해서 다행이야. 캠핑하는 거 같지? It's camping! 저희는 멜로디 캠핑카에 들어왔어요. 페파피그 캠핑카. 어, 여보세요? 어, 여보세요? 네, 멜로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여보세요? 다람쥐 전화해? Hi. 아, 전화해. 여보세요? 하, 멜로디. <laughs> 여보세요? 사랑해요. 어, 멜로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막 일어나가지고 얼굴에 자국이 생겼어. 그래도 낮잠을 오래 잤어 오늘. 그치? 어, 바나나. 엄마 바나나. 암냠냠냠. 바나나. 아, 맛있어. 음. 어, 엄마 수박 먹어? 암냠냠냠. Thank you. 어, 어디 갔지? 다람쥐.
아파.
포도. 포도라고 말했어? 포도. <gasps> 포도라고 지금 말한 거야? 포도. <laughs> 어, 이거 페파피그 운전하는 거야. 이거 핸들인데 핸들 운전하는 거야. 이렇게 부렁부렁. 페파피그 운전해요. 좋아, 이게 엄마랑 있으니까? <laughs> 되게 좋아해. 와, 너무 잘 샀다, 그치? 오이! 어, 다람쥐 어디 갔지? 우리 이거 좋아하지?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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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콧물이 조금 나와가지고 걱정을 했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집안에서 놀기로 했어요. 밖에 못 나가니까 집에서 놀려면 시간이 많이 안 가요. <laughs> 네? 무슨 말이야? 시간이 잘 안 가요. 근데 오늘 이걸 사와가지고 시간을 잘 보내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실내 미끄럼틀은 아니지만 실내에 지금 덥거든요. 그래서 멜로디 오, 오! 감기가 좀 떨어지면 마당에다가 미끄럼틀을 옮길 거예요. 집이 너무 작아가지고 미끄럼틀을 <laughs> 밖으로 내야 될 것 같아요. <gasps> 어? 이게 뭐야? 다람쥐. 안녕하세요. 멜로디 피카보도 여기 갖다 놨고 선글라스를 <laughs> 끼웠어요.
Hello, baby. Peekaboo is the most fun with you.
<laughs> 재밌지? 좋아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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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Hi, Peekaboo. 되게 좁은데 저도 같이 들어오라고 해가지고 엄마도 들어왔어. 어, 여보세요. Hi, 멜로디. How are you? <laughs> 귀여워. 아, 안녕하세요. 멜로디예요. <laughs> 아우, 이렇게 하면 어떻게 로디야? 어, 카메라가 흔들려. 어, 카메라가 흔들려. <laughs> 카메라를 잡았어. 이렇게 하면 못 찍는데? 어, 안녕하세요. <laughs> 지금 찍고 있는 거야, 스스로, 멜로디야. 어, 그랬어? 어, 찍히고 있는 거야, 지금. 음, 그랬어? 알았어. 바이바이.
사랑해. 응, 너야 너 그거. 너야 너잖아. 너잖아. 멜로디잖아. 어, 여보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직접 촬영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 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안녕하세요. 아, 인사하는 거야. You're so funny. 어, 스스로 촬영하고 싶었군요. 어, 최연소 유튜버자님. 스스로 촬영하고 계십니다. 음, 어, 새로운 각도를 발견하셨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멜로디의 캠핑카 밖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네, 이렇게 생기고 앞에는 이렇게 운전을 하는 페파피그가 있고 하늘은 이렇게 뚫려 있어요. <laughs> 우리 조금 이쁘게 엄마 나중에 꾸며줄게. 우리야 밥 먹자 이제. 밥. 밥. 점심 아직 못 먹었어. 너무 늦게 일어나서. 그치? 밥 먹자. 미끄럼틀 타야죠 또. <laughs> 어 잠깐만 이거 엄마가 옮겨줄게. 지금 너무 가까이 돼 있어. 어 잠깐만요. 어 지금 너무 가까이 돼 있거든요. 네, 이 미끄럼틀을 제가 마당에 빼야 되는데 지금 감기가 걸리고 밖에 바람이 불어서 잠깐 실내에 두도록 하려고요. 근데 너무 잘 가지고 노네요. 하나, 둘, 셋! 오, 뒤로 내려와. 오, 아, 아, good job. 자, 이제 밥을 데필게요. 드디어 식사를 하고 계십니다. 두부, 치즈, 당근, 버섯, 그리고 호박, 양파가 들어갔어요. 잘 먹는 우리 멜로디는 오늘도 역시 잘 먹고 있습니다. 어, 거의 뽀로로 찾는 거야? 뽀로로? 뽀로로! 아, 그렇게 하면 뽀로로 아픈데. 아야. 안녕하세요 하는 거야? 어제 프로 유튜버가 다 되셨어요. 아, 이쁘게 해야지, 로디야. 이쁘게. 음. 아, 뽀로로 안녕하는 거야? 안녕, 반가워. 오, 너무 크다. 어. 조금만 떠서 먹어요. 에, 이쁘게 먹어야지. 음, 시키는 거야, 지금? You're so funny. 그래도 밥맛이 좋은가 봐요. 건물이 나와도 물 마시세요, 물. 아, 거기 토끼가 있다고? Hi, 토끼! So cutie.
얌얌얌. 얌얌얌. 밥 늦게 주면 밥 주라고 깨깨깨 그랬지 오늘. 꽥꽥꽥. 오리는 어떻게 울지? 꽥꽥. 너도 놀랬어? 너무 많이 따가지고? 음, 닦아줄게. 음, 봐봐. 살짝 조금씩 떼야지. 음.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 한꺼번에. 뽀로로 안녕. 냠냠냠. 그치? 아유, 잘 먹네. 언제 이렇게 많이 컸을까? 진짜 많이 컸다, 그치? 여러분 정말 많이 컸죠, 우리 멜로디. 그동안 쭉 지켜봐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해요. 지금 이제 좀 있으면 십구 개월이에요. 멜로디야, 이틀 뒤면 이제 십구 개월이야. 이 세상에 태어난 지. 천천히, 물도 천천히 좀 마시자. 우리는 너무 다 빨라. 엄마가 성격이 급한데 엄마를 많이 닮았어. 아, 물맛이 좋아요. So cute. 사랑해. 밥 더 먹고 더 먹고 싶어 하는 것 같아서 순두부만 좀 더 줬는데 지금 순두부를 또 열심히 드시고 계십니다. 아, 순두부 맛있어요? 음, 멜로디 먹어요.
아.
엄마 먹어? 엄마 다 먹었는데. 암, 음, 맛있다. 음. <laughs> 착한 딸. 엄마도 주려고 맨날. 어, 뽀로로 아프겠어요. 살살 갈아주세요. 소중한 식판. 암냠냠냠. 멜로디 암. 음, 다 먹었어? 아, 바이바이. 사랑해요. 아, 예쁘다. 이제 카메라를 알아. <laughs> 어, 바풀이, 바풀이, 바풀이. 엄마 주세요. 아, 너 먹을 거야? <laughs> 진짜 너무 웃겨. 끝! 마트에 가서 일 불짜리 스티커를 사왔는데 이렇게 뗐다 붙였다 하는 건가 봐요. 어머 어머, 붙여보세요. 여기다 붙일래? 아무데나 붙여. 두 손으로 해봐. 어? 아, 신기해. <laughs> 이건 조금 어렵다. 별 할까, 별? L. 이것 좀 쉬울 것 같아. 별이야. 응.
너는 뗐다 붙였다 할 수 있는 거야. 우와, 별이다. 다시. 그냥 스티커보다 조금 어렵구나 이게. 짜잔. 파란색 별. 다시 붙여. 할 수 있다. 엄마는 청소기를 돌릴게. 우와, 했어. 다시 뗐어? 봐봐. 짜잔. 꼭꼭 붙어. 그렇지. 거의 한 번에 하네요. 그렇지. 아이, 잘하네. 이번엔 하얀 별. 하얀 별. 핑크. 음. 오, 그렇지. 스티커는 잘 붙이는데 이거는 스티커가 아니야. 스티커 비슷해. 이렇게 엄마 어디 이거 봐. 뗐다가 붙였다 할 수 있어. 이렇게 붙이고 떼고. 하얀 문에 하얀 별 했네. 그냥 냅두면 붙는 거야 이렇게. Let it go. 짜잔! 혼자 떼보려고? 어, 뗐네 혼자? 와, 이제 혼자 하네. 그럼 엄마 청소기 돌리러 가도 되겠다. 너가 알아서 붙여봐. 여기 또 있어. 여기도 붙이고 자유롭게 붙여. 엄마 청소기 돌리고 올게. 요즘에 우리는 뚜껑 닫는 재미에 빠졌어요. 어, 열 수도 있네 혼자. 그거 엄마 세럼인데. 아, 그거 엄마 토너구나. 우와, 잘한다. 요즘 저희 멜로디는 뚜껑을 닫았다 뺐다에 빠졌어요. 어? 레고 정리하는 거야? 어디야? 토너는 레고 아니야? <laughs> 그건 넣으면 안 돼. 오, 잘한다. 뺐다가 닫았다가. 다행히 펌프나 푸시 안 하네. 오, 잘해. 저 소리가 재밌나? 어디 소리가 재밌어요? 신났어. 뚜껑 다시 닫으세요. 네. 아이, 잘하네. 야, 했어. 오,
Two.
잘한다.
Five.
Bye? You say bye?
들어가 봐. 아, 엄마 들어오라고? 너 먼저 들어가. 엄마 들어가라고? 지금 엄마 잡아당기는 거 봐. 엄마 들어오세요? 알았어요. 같이 가자. 너 먼저 들어가. 엄마, 너 들어가면 들어갈게. 멜로디 들어가. 엄마 들어갈게. 너 먼저 들어가. 갑자기 머리 빗어. 페퍼 피그. 엄마 들어간다. Bye. Bye bye. Say bye. Hi는 안 해. Bye만 할 거야, 우리. Hi. Hi.
No.
Oh no, it's bye.
No.
Oh, Melody knows. Sweetie, bye.
Bye.
Bye. Bye. Say again. Bye. High five. High five. High five. 다시 high five. High five. 아, 하이파이브. 그쪽은 거꾸로 나가는 건데 반대로 와야지. 미끄럼틀 진짜 좋아하네. 올라갔다 내려갔다. 지금 한 삼십 분 동안 저러고 있는 것 같아요. 좋아 그렇게? 친작에 사줄걸. 친구 집만 가면 그렇게 미끄럼틀을 타길래 제가 하나 사줬는데 아 진짜 역시나 너무 좋아하네요. 오늘은 바람이 불어서 집안에서 가지고 놀고 내일은 엄마가 밖에다 내놔줄게. 집이 너무 좁아. Ready, go! I love you. 저 레고가 거기 있으면 어떡합니까? 어디가 이렇게 반대로 올라가? 그거 반대예요. 헉! 앉으세요. Sit down. 신났어. 하나, 둘, 셋, go! 좋아, 그렇게? 어. 빠꾸! Peekaboo! Peekaboo! Where are you? Hi! 하나, 둘, 셋, go! 하나. 그 거꾸로 올라가니 너는 정말. 아니.
Hello, where are you? 어디 있어요? 어디 있어? 하나, <laughs> 하나, 둘, 셋! Go! 아이, 재밌다. <laughs> 하나. 어, 이거 또 거꾸로 올라가? 저 뒤로 올라가세요. 거기 아니야, 우리야. 오엠지. Where are you? <laughs> 하나, 둘, 셋! Go! 내려가! <laughs> 귀여워. 어우, 진짜 많이 컸다, 근데. 어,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또 이상한 방법으로 올라가네. 조심해요, 제발. 그래도 매트가 깔려있어서 다행이긴 하지만. <laughs> 아, 웃겨. Hey, I love you. 하나, 둘, 셋, 출발! <laughs> 언제 멈출 겁니까? 또 저기 들어갈 거야? 그거는 레고 넣는 건데. 아기들은 엄마 뱃속에 있었을 때가 그리워가지고 저렇게 어디 들어가려고 한대요. 엄청 들어가는 걸 좋아해요. 바이바이. <laughs> 사랑해요. <laughs> 아, 뽀뽀도 해주는 거야? 바이바이. 사랑해요. <laughs> 뽀뽀 키스. 아, 사랑해. 구독 신청 안 하신 분은 구독 신청 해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laughs> 진짜 바이바이.